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기능장 시험이 55일 남아 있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기능장 구조물을 레이저로 구조물을 이렇게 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입하면 파이프만 50mm짜리 스케줄 80으로 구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요즘 코로나로 일도 못하고 하는데 경제적으로 조금 이익이 될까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만들어서 준비해 주시는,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뭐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부판을 이런 식으로 세라믹으로 해서 하부판을 이렇게 갈아서 금방 갈아요. 그리고 여기는 <clears throat> CO2 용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재 쪽편을 준비해서 전류를 맞추기 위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살림 차렸습니다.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카트리지도 준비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CO2 용접하는 방법과 또 기능장 구조물 하는 것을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시험을 두 번을 봤는데 구조물이고 TIG고 전부 합격을 하고 또 CO2까지 외관까지 합격을 해서 다 합격을 해서 집에서 합격된 줄 알고 기다렸는데 나중에 RT 시험에서 첫 번에는 전류를 너무 세게 놓고 하다 보니까 그걸 감당을 못해서 와이어가 세라믹에 닿는 바람에 제가 거기에 그 지렁이처럼 복판에 조금 된 부분이어서 거기서 리페어가 나서 탈락하고, 두 번째는 2종, 첫 번째 1종이었고 두 번째 2종 그 융합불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뭔 잘못된 게 있는지 융합이란 게 서로 교반이 안 돼서 했던 부분이니까 이번에는 제가 하나하나 세 종류씩 아래보기, 또 버티컬, 수직, 수평 이렇게 세 종류씩 해서 넓이를 조정해 가면서 또 버티컬은 두께를 루트면을 한번 갈아서 높은 전류를 올려보는 그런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제가 사비를 들여서라도 RT를 찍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하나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전류고 또 이런 것들을 무엇이 잘못됐는지 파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이 시험 보는 용접기가 우리가 현장에서 쓰는 이런 용접기가 아니에요. 이런 용접기가 아니고 교육용으로 뭔 희한한 용접기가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잘 맞출 수가 없어요. 속상해서 제가 요번에 시험을 제가 기능장이 나이도 있고 해서 기능장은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사실 오기로 세 번째도 도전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하나 이것이 문제점이 무엇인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지금 55일 남았는데 제가 오늘부터 CO2 용접을 모재를 9개, 그러니까 각각 버티컬 3개, horizontal 3개, 아래보기 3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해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넓이를 조정해 가면서 또 버티컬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새면 올리기 힘들으니까 루트면을 좀 두껍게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보시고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이왕 하는 거 좀 눌러주세요. 하시면 제가 세세하게 밝혀서 여러분들에게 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용접기도 제가 이번에 시험 보면서 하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달라가는 시대에 용접기 융합이 안 돼가지고 이 뭐 시험이 안 된다고 하면 얼마나 그만치면 시간 낭비입니까? 그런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저는 용접기를 다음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달라가는 시대에 저는 옛날에 군대 있을 때 발전병이었어요. 헤큐리스 나이키 부대 발전병이었는데 거기 이제 전류를 교류를 받아가지고 DC 전류 그 사이클 400 암페어로 맞춰서 하는데 아주 정확하게 전류가 공급되는데 요즘 해가지고 하는 전류를 못 맞춰가지고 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런 얘기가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파악을 해서 사비를 들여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